자, 게임을 즐기시는 분이나 VR 기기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은 오큘러스 퀘스트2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텐데요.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출시되기도 했는데 기존의 VR 기기들이 굉장히 불편했던 점, 주렁주렁 달린 케이블이 없이 바로 본체에 안드로이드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요 기기만 쓰게 된다면 바로 언제 어디에서나 VR 컨텐츠를 즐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인기의 비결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VR device 중에 가장 인기가 있는 device라고 할 수도 있고, SKT를 통해서 정식으로 수입이 돼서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AS에 대한 걱정 없이 구매하고 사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 요거를 정식 수입되고 구매했을 때는 64기가 모델이랑 256기가 모델을 판매를 해서 저는 좀 가격을 저렴한 거 구매하느라고 64기가 모델을 구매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번에 128기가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64기가 모델은 단종이 됐어요. 게다가 64기가 모델 판매되던 가격 그대로 128기가 모델이 판매가 되기 때문에 지금 오큘러스 퀘스트 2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두 배의 용량으로 업그레이드된 128기가 오큘러스 퀘스트 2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배가 좀 아프지만 좋은 일이죠. 국내에서도 더욱 이 오큘러스 퀘스트 2를 통해서 VR 기기의 보급이 빠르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도 좋은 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추가로 오큘러스 퀘스트 2에 대한 두 가지 정보를 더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referral 프로그램이에요. 오큘러스 공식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한 다음에 자기 페이지를 방문해 보면은 우측에 referral이라는 메뉴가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접속을 해보면은 페이스북 친구에게 referral code를 발송할 수가 있는데요. 오큘러스 퀘스트 2를 구매 예정이거나 아직 기기 활성화를 하지 않은 친구에게 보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신규 기기를 구매하거나 활성화되지 않았던 기기를 활성화하게 되면은 36,000 크레딧을 받을 수가 있고, 이 크레딧을 사용해서 게임 타이틀 등을 구매할 수가 있게 됩니다. referral code를 보내준 친구는 수락 후에 30일 후 크레딧을 받게 되고, 추천을 받은 친구는 활성화를 기준으로 받게 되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1인 5명까지 추천이 가능하니까요. 추천한 5명이 모두 오큘러스 퀘스트 2를 구매하고 활성화한다면은 총 18만 크레딧을 받게 되는 시스템이에요. 개꿀이죠. SKT에서 구매한 기기만 가능한 시스템이 아니고 공홈이나 다른 루트로 구매한 기기들도 해당이 되니까요.
주변에 오큘러스 퀘스트2 구매 예정이 있다거나 구매하고 활성화를 하지 않은 친구가 있다면 꼭 함께 referral 프로그램 참여해서 게임을 구매할 수 있는 36,000 크레딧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 바로 아프리카TV 비트세이버 댄스 콘테스트 소식인데요. 오큘러스 2의 대표 VR 게임이죠. 인기 게임 비트세이버의 댄스 콘테스트인데 유명 여성 BJ 4분이 참가를 합니다. BJ 문월님, BJ 화정님, BJ 구슬이님, BJ 이다연님이 댄스 콘테스트에 참가를 하시고요. 대회 진행자로는 BJ 최군님과 치어리더 서현숙님이 맡으셨어요. 서현숙님 응원 드리고요. 9월 8일부터 각 BJ분들의 연습 방송이 시작이 됐고요. 본 대회는 9월 29일 아프리카 TV에서 라이브로 시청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9월 29일 아프리카 TV에서 이 네 분의 BJ분들이 참가하시는 비트세이버 댄스 콘테스트 보러 다같이 go go go. 자, 오늘 이렇게 128GB 모델의 오큘러스 2 출시 소식과 referral 프로그램, 그리고 아프리카TV 비트세이버 댄스 콘테스트 소식까지 전해드렸습니다. VR 초보 입문자부터 매니아분들까지 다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device가 바로 요 오큘러스 퀘스트 2니까요. 온 가족이 재미있게 VR 컨텐츠 즐길 수 있고요. VR 게임방까지 가실 필요 없이 집안에서 간단하게 가족들과 VR 컨텐츠 즐겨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세이버만 있는 게 아니라 스토어에 가보면은 굉장히 재미있는 게임들이 많이 있고요. 여러가지 컨텐츠들 많이 즐길 수가 있으니까 VR 관심 있으셨던 분들, 자녀분들이 VR 게임 좋아하신다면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